오늘은 양주신도시 회천지구.
네.
지금은 네임이 분리돼서 옥정신도시, 회천신도시라고 하죠.
네.
그렇지만 원래 처음의 명칭은 양주신도시, 옥정지구, 회천지구였습니다.
네.
즉 옥정과 회천이 따로가 아니에요.
음.
하나입니다. 이거 왜 제가 강조드리냐면 외부에서 오신 분들이 이걸 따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아닙니다.
음.
옥정지구, 회천지구가 네이밍이 변경돼서 옥정신도시, 회천신도시가 된 거고요. 요 두 개를 합쳐서 양주신도시라고 합니다.
네.
요번에 회천신도시에 점포 겸용 공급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원주민들 분이에요.
네.
일반인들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음.
자, 우선 뭐 하나 보도록 하죠. 양주신도시 회천지구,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죠. 양주신도시 회천지구라고 이주자 택지 1차 공급 공고, 이주자 택지의 점포 겸용, 또 다른 말로는 상가주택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음. 네.
자, 그래서 보시면 금번 분양되는 점포 겸용 단독주택 용지는 양주 회천지구 이주자 택지 공급 대상자로 선정된 분에 한하여 신청 가능하며, 그쵸?
일반인들은 신청이 안 됩니다.
일반인들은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저기 빨간 글씨 써 있네요. 일반.
일반 실수요자 신청 불가입니다.
네.
자, 요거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보시면 건폐율 용적률 60에 180, 4층까지 5가구 이하.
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토지 사용 시기에 따라 조금씩 다른데 5년 무이자, 4년 무이자, 4년 무이자, 3년 무이자, 3년 무이자로 돼 있어요.
음. 네.
왜? 원주민한테 보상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위치 한번 보실게요. 이제 1순위 분들은 R1, R6, R3, R7, R9 요렇게까지 신청할 수 있어요.
음. 네.
자, 그럼 입지를 한번 보시죠. 어디부터 볼까요?
음. 그 R1부터 위에부터 보죠. 순서대로.
저는 이 밑에부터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공급이 됐잖아요.
<laughs> 그쵸. 네.
요 위에는 아직 토지 공급이 안 된 곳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음.
여기 아마 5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입지는 이쪽이나 이쪽이나 한번 비슷비슷한 것도 있고 전혀 다른 것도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R9 점포죠.
음.
요거는 이제 푸르지오 요쪽에 있는데 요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여기 지상철이에요.
네.
지상철이고 여기 도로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입지는 요쪽이 좀 괜찮은 입지죠.
음.
요렇게 요쪽이 요렇게.
보이는데 도로에서. 음.
그 다음에 요 안쪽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가까워요. 요렇게 오기에.
음. 음.
그리고 얘가 지상철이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택 입장에서는 뭐 별로 달가운 건 아니죠.
요게 굴다리예요.
네.
굴다리예요, 여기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여기가 안 보여요.
음.
요거는 굴다리를 밑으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요거 지상철인 거 이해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입지가 괜찮죠, 지금. R7 점포라고 돼 있는데,
네. R7.
일반 상업과 회천역 앞에 일반 상업과 그다음에 A16 대방, A20, A19 요거 다 공급 끝난 거예요.
네. 음. 네.
이제 요거는 후분양으로서 이제 입주가 그렇게 멀지 않아요. 얘도.
네.
얘는 좀 있으면 입주합니다.
음.
그리고 A17, A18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구도시예요.
네. 그쵸.
네, 여기가 범양 마더빌인가? 그렇게 돼 있고 여기 구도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선이 흐릅니다.
네. 음.
그리고 여기 근생이 이렇게 돼 있고 요 뒤에 점포 겸용이 있어요. 자, 여기에 장점은 이런 거죠. 일반 상업은 임대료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9평 뭐 여기 뭐 10평으로 찢었어요.
음.
9평 10평이 뭘 하겠다는 거야?
판매점, 테이크아웃.
한계가 있는 거지. 생산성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음식점은 힘들고.
그렇죠. 여러분들이 자꾸 제가 생산성 그러니까 공장이냐고 저번에 시비를 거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 <laughs> 네.
공장 맞아요. 왜? 제품을 생산하는 곳이잖아요. 음식이라고 하는 거는.
음, 음, 음.
잘 생각을 해보세요. 9평, 10평에서 생산과 판매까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게 되겠냐 이거지.
네.
식당은 무조건 테이블 수라 그랬죠?
음,
그렇게 되면 한 개 임대료가 낮아지는 거예요.
네.
테이크아웃이다. 그러면 유동인구가 애들 말로 존나게 많아야 됩니다.
많아야 되죠.
그죠? 졸라 많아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여기 임대료가 조금 더 싸잖아요.
네.
대신 공간이 넓어지죠.
그쵸.
자, 그럼 입지는 얘나 얘나 비슷한 입지라고 보지만 전혀 또 다른 입지예요.
네.
그렇다 그러면 먹는 거나 이런 거는 이쪽으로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단 크게 했을 때 얘를 잘게서 또 잘라서 9평 10평 들어간다.
음, 음,
그러면 여기를 때려 죽여도 못 이겨요.
그렇죠.
여기에서는 무조건 한 층 통으로 혹은 반 이 정도 돼야 되는데 3개 잘랐다?
음, 음,
아무 의미 없어요.
네.
그래서 요게 좀 의미를 가져요. 그리고 좀 올라가다 보면 아, 요쪽에 있구나. 자, 요 덕계역이죠?
음,
이렇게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요쪽이 옥정이에요.
그렇죠.
요쪽에 이번에 근린 상업용지를 공급하는 R4 지역이고 여기가 R3 점포겸용이에요.
네.
요건 안 나왔습니다, 아직.
음, 네.
일단 원주민들 거는 좋은 걸 줘요. 그래서 지금 이게 봤을 적에 R2와 R3가 봤을 적에 요게 더 가깝죠? 그래서 요걸 준 거예요.
회전력이 R3가 더 가까워요.
그래서 요걸 준 겁니다. 요거는 아마 일반 공급으로 나가게 될 거예요.
음, 네.
나가게 된다면. 6를 한번 볼게요. 점포겸용 회천에.
네. 음,
아까 그 덕계 앞에 있던 거 비슷한 입지죠?
네.
좋은 입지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아파트 있고, 그 뒤에도 아파트고, 구아파트.
예, 좋은 입지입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수 없는 생산성의 한계가 있는 애들은 이쪽으로 들어와서 통으로 1층을 쓰면 여기가 먹자로 확 살아나요.
네. 음, 그쵸.
자, 반면에 이걸 또 쪼갰다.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얘를 못 이깁니다. 무조건 크게 가면 얘가 먹고 작게 가면 얘가 이겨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점포 겸용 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렇죠.
작게 10평 갖고 제가 배달하려고 그러면 주지를 말아야 돼요. 제가 여기서 식당을 통으로 쓰려고 합니다. 임대료 뭐 한 450 정도?
음,
시원하게 줘야 됩니다.
그쵸.
렌트프리 6개월 시원하게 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 여기를 확 이겨 먹어요.
네.
예.
찌질하게 쪼갰다. 얘한테 때려 죽여도 안 돼.
음. 네.
요게 옥정에서도 그런 현상이 똑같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근데 얘가 아리까리하지 이제.
음. 회정역하고 가깝기는 해.
가깝긴 한데 요단강이 있네.
네. 진짜 요단강이 있어요.
요단강이 있어 이렇게.
네.
요게 굉장히 물리적으로는 가까운데 마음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음. 네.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가 됩니다, 이게.
거기다가 땅의 레벨 차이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덕정이에요.
네.
덕정 주공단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애매하죠, 이게.
음.
자, 여기에는 컨셉형 매장이 들어가면 맞아요.
그렇죠.
근데 컨셉형 매장이 아니다.
음.
쉽지 않은 자리예요.
네.
예, 여기는 컨셉형 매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테마 거리를 쭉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임대인이야 테마 거리를 만들고 싶지만 임차인들은 그런 생각이 없죠.
음. 임차인 들어와야지. 음.
그렇게 마음이 맞는 임차인이 들어올 리가 없고, 그래서 요거는 테마 거리를 정말 잘 조성하면 얘가 천변으로 잘 될 거고, 그렇지 않으면 쉽지는 않은 자리입니다.
음. 음. 그렇죠.
자, 그리고 읍사요.
네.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 지금 원주민들 보상 개념으로 이주자 택지 나가는 거잖아요.
네. 음.
자, 이분들이 R6, R7 좋은 자리 다 가져갈 거예요.
음. 그쵸.
자, 그래서 처음에 좋은 땅들을 선점하게 되면 그거를 살 거냐,
음. 네.
아니면 나중에 일반 입찰을 들어갈 거냐.
음.
근데 일반 입찰을 들어가면 이렇게 좋은 것들은 사실은 이미 다 주인을 찾은 상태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음. 원주민이 다 갖고 가겠죠. 음.
원주민이 요것도 그래. 이 안에서 원주민들도 추첨이란 말이에요.
네.
어떤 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 한번 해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일단 역세권이라는 이점은 있어.
음.
그 다음에 일반 상업하고 경쟁할 수 있는 준비도 돼 있어.
네.
자, 그런데 돈이 문제죠, 이제.
그렇죠.
요건 또 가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왜 가지기가 쉽지 않냐? 얘가 이제 이주자 택지 보상으로 나온 거잖아요.
음.
그러면 얘가 거래되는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쵸.
이거를 또 얘가 얘기하면 골치 아파집니다.
음. 음.
요거는 그래서 유료 자문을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저희들이 자문을 해드릴게요.
네. 네.
어떠한 구조로 이게 소유권 이전이 넘어가는지, 어떠한 구조로 이주자 택지가 매매가 되게 되는지, 1회에 한해서 팔 수 있다 그러는데 왜 물건이 없는지, 내가 원하는 걸 왜 살 수 없는지, 거래 가격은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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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절대 사기 맞을 일 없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지금 옥정에서 이주자 택지를 찾다가 못 찾으시는 분들은 회천으로 한번 눈을 돌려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사기 맞지 않고 거래할 수 있도록 일단은 내가 지식을 가지고 가는 거.
음. 네. 음. 어쨌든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쉽지 않아요.
경험이 없으면 눈탱이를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깜깜이 거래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깜깜이 거래라고 그래요.
네. 그쵸.
예, 도대체 얼마에 거래했는지 몰라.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요거 회천신도시 점포겸용 이주자 택지.
음, 음.
이주자 택지는 뭐라고? 원주민한테 보상을 해주는 거다.
네.
일반인한테 나갈 때는 어떻게 나와요? 점포겸용.
네.
그렇게 나가는 거지.
입찰로.
예, 점포겸용 공급 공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음, 음.
이주자 거는, 원주민 거는 이주자 택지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주자 택지 그러면 아, 보상받은 택지구나.
음,
점포겸용 일반 공급, 아, 입찰하는구나.
음. 일반인이 누구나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옛날에 추첨할 때가 좋았죠?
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